메뉴가 여러 가지 있네요. 지난번에 와서 먹었는데 맛있어서 오늘 또 찾아왔습니다. 한국산 미역을 사용해서 그런지 맛이 있었고 좋았습니다. 이게 반새우 종류 같은데 그것도 있고 6만동. 이거는 베트남 건데 potato, 아, 감자떡이네. 아, 감자떡. 이거는 beef 뭐야, 레드 와인. 아, 소고기 볶음, 뭐 볼룰락 같은 거네. 이게 그 베트남 스테이크입니다. 빵에 찍어 먹는 거. 메뉴가 너무 많아요. Beef and 김치. 아, 소고기 김치. 소고기 김치. 이것도 뭐야? Hot pot. 여기는 pork, 아, 돼지고기. 이건 또 15만 동씩이나 받네. 아까 이것도 15만 동. 아, 고기는 다 15만 동이네. 소고기, 돼지고기 다 15만 동씩 받고. 이거는 파래, 아, 쌀 하고, 뭐지? 베트남 말을 또 안 써놨어? 바게트, 반미빵입니다. 아, 메뉴 너무 많아요. 메뉴. 예, 이거 국수가 나왔습니다. 한번 찍어 들어봐. 이 찍어 들어봐. 이 국수가 아주 맛있는 국수야. 먹어보세요. 드셔보세요. <laughs> 쫀득쫀득하죠? 요거는 간장 같은데? 이거 한번 넣어볼까? 이거는 매워져. 이건 소고기예요. 소고기. 소고기를 통째 소고기가 아니고 소고기 갈았는 건지 한번 검증해. 그게 뭐지? 소고기는 맞는데 뭔지 모르겠어. 전에서 뭐 만들더라고. 여러분, 이게 2만 동입니다. 2만 동.
이게 소고기입니다. 베트남식 스테이크라 그래야 되나? 이 철판이 두꺼워야 되는데 좀 얇으네. 이걸 빵을 여기 찍어 먹고. 아, 오늘은 소고기 진짜 작게 주네. 그걸 잘라서 여기 찍어 먹어. 이거는 25,000동, 30,000동입니다. 계란 두 개면 30,000동, 하나면 25,000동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맵네요. 매운 고추가 들어있어서 잘 먹고 나왔습니다. 네, 이 집입니다.